제자가 갖추어야 할 지혜와 순결 중 오늘은 이제 비둘기 같은 순결함에 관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17절에서 사람들을 삼가라 라고 합니다. 자, 삼가라는 주의하라는 의미입니다. 사람들 주의하고 조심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좀 지혜와 관련된 것 같지만 또 한편 순결과도 관련이 되는 것입니다. 보겠습니다. 그래서 주의하라, 삼가라는 현재 명령형을 쓰면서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주의하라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의하라, 사람들을 주의하라라고 해서 주의해야 할 사람들을 예수님은 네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하십니다. 자, 순결함이란 우리가 산속에서 홀로 거룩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서 순결하여지고 또 순결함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 사이 네 가지 사람들을 보겠습니다. 먼저는 이스라엘 민족, 지금 말씀을 듣는 제자들의 동족들을 삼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의하라 라는 거예요. 자, 17절 그들이 공회에 이제 제자를 넘기고 이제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자들은 그 일들을 후일 당합니다. 자, 낡은 가죽 부대가 되어버리고 형식주의에 빠진, 그리고 외식에 빠진 그 유대인, 그 종교인이 새 포도주를 담을 그 새 가죽 부대를 들고 다니는 예수님의 제자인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것입니다. 17절에서 예수님은 너희의 회당이나 우리의 회당이라고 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회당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회당이 아니었습니다. 새 가죽 부대가 아니었습니다. 낡은 가죽 부대였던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에 이 공회들은 박해자들이었습니다. 자, 채찍질은 율법에서 최대 40대까지 허용했다고 하는데 회당에서 행하여졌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유대교의 그 박해는 사실 교회라는 이름으로 역사 속에서 계속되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로마 카톨릭에 맞선 그 종교개혁을 로마 카톨릭이 박해한 것입니다. 사실 로마 카톨릭이 처음에 맞서서 한 게 아니죠. 본질로 돌아가자고 한 것인데 그것을 박해한 로마 카톨릭이 그 대표적이죠. 자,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은 사람은 언제나 화석화된 전통교회에 의하여 증오의 대상이 되었고 적대시 되어 왔습니다.
전통은 분명 중요한 신앙 유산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예수의 살아계심을 대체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날마다 새롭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길 축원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사람들은 18절 총독과 임금들입니다. 그래서 총독과 임금이라고 하면 당시 이방인 통치자들을 대표하고 그 이방인 통치자들만이 그 당시에 이제 사형을 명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제자들은 자기 자신들 때문이 아니라 예수 때문에 그들에게 끌려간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경기장에서 사자밥이 되기도 하고 십자가에 달려 사형을 당하기도 합니다. 바울처럼 목이 잘리기도 합니다. 그런 무서운 법정에 끌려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로 인하여 제자들이 직면하게 될 이 핍박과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가 된다고 하십니다. 핍박들은 복음을 제시할 수 있는 기회들을 제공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순교자라는 말이 그 증인, 증거라는 이 헬라어에서 나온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총독과 임금들의 박해는 이제 역사 속에서 기독교에 대한 국가의 박해로 나타납니다. 오늘 말씀은 앞에 첫 번째 사람들은 지금으로 치면 교회, 우리 아는 역사 속에서 또 국가입니다. 두 번째 국가의 박해로 나타나죠. 우리나라도 그랬습니다. 조선 말에 그랬죠. 또 일제시대 그랬습니다. 북한의 공산국가 여전합니다. 기독교를 박해하는 국가는 역사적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순교자의 계보는 역사적으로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이 땅에서 자유롭게 예배를 드려서 감사하신가요? 물론 감사한 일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 피 뿌린 믿음의 선진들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도 세상 곳곳에서 순교하는 형제들을 잊으면 안 됩니다. 세상에서 예수로 인하여 핍박받고 끌려가는 것이 예수의 증거, 증인이 되게 하려 하는 것이기 때문에 증언할 내용은 하나님이 알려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통해서 말입니다. 성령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예수를 우리로 하여금 기억나게 하고 예수를 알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증언하기에 당연히 성령이 할 말을 주시는 것입니다. 결코 세상의 권력 앞에서 우리로 하여금 주눅들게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위로 예수를 증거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를 증거할 때 세상의 권력 앞에서 당당할 수 있는 것이지, 우리가 우리를 변명할 때 세상의 권력 앞에 우리가 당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이제 사람들은 가족입니다. 자, 21절에 있는 말씀은 이 미가서 7장 6절, 구약의 미가서 7장 6절에서 이스라엘의 타락과 또 말세의 징조로 이미 암시되었던 말씀입니다. 초기 이스라엘 교회의 구성원은 대부분이 유대인이었습니다. 그죠? 뭐 12사도를 봐도 다 유대인이죠. 이스라엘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하셔서 처음 믿게 된 자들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 유대인들은 예수를 믿음으로 가족 공동체, 지역 공동체에서 쫓겨나야 했습니다. 또 로마의 극심한 탄압 아래에서 가족 중에 밀고자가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또한 그 당시에만 있었던 현상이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기독교가 이 땅에 상륙한 이래로 가족 중에 예수를 믿으면 집안이 망한다고 내쫓기기 일쑤였습니다. 지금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불신자 가족 가운데 누군가 예수를 믿으면 가족 간의 분란이 시작되고 소위 말해서 배간시 당하는 게 지금도 현실입니다. 신앙은 혈통관계를 뛰어넘는 근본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과 세상의 자녀들 사이의 대립과 갈등은 매우 근원적인 것이어서 가족관계를 뒤흔들어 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지금까지의 모든 사람들을 포함하여 말씀하십니다. 22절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종교인, 통치자, 형제, 부모, 자, 교회 공동체, 국가 공동체, 가족 공동체, 그리고 이외 모든 세상에 속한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입니다. 자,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할 것입니다. 종교의 권위를 내세울 수도 있습니다. 전통을 내세울 수도 있습니다. 자, 국가의 평안과 안정을 이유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미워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국가의 평안과 안정이라는 너무나 그럴듯한 이유를 대겠죠. 또 가족의 사랑과 친밀감을 위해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사람들의 그 갖가지 이유 뒤에는 오직 한 가지 이유만 있을 뿐입니다. 예수 때문입니다.
예수를 미치도록 싫어한다면 그건 그 사람 뒤에 분명히 악의 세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사람들을 삼가라, 주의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는 순결함과 연결됩니다. 사람들을 삼가라고 하였다고 사람들 사이에 들어가지 말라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린 복음을 들고 모든 사람들 사이로 들어가야 합니다. 하지만 그들 뒤에 도사리는 그 악함을 삼가라, 즉 주의하고 조심하며 순결함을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순결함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들이 앞으로 겪을 일을 솔직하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것이 너희가 예수의 이름을 위해 해야 할 일들이다. 이런 일까지 생길 것이다. 그래도 할 수 있겠느냐? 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길에 장미꽃이 깔려 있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출세와 세상적인 야망의 성취가 있을 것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역경과 순교가 기다리고 있다고 하십니다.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채찍질을 당해도 끌려가도 가족이 대적하고 모든 사람으로부터 미움을 받아도 그 사람들의 악에 섞이지 말고 주의하여 오직 예수의 증인이 되라고 하십니다. 그것이 곧 순결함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여야 순결함을 지킬 수 있을까요? 22절 인내입니다. 그냥 인내가 아니라 끝까지 인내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끝까지는 종말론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육신의 생명이 다할 때까지, 교회 공동체적으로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입니다. 끝까지입니다. 믿음은 구원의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구원은 과정이에요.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자, 또한 순결함을 지키기 위해서는 23절 박해하거든 피하라고 하십니다. 이 동네에서 박해한다고 산으로 숨으라는 것이 아니라 저 동네로 피하라고 합니다. 전도를 멈추지 말라는 것입니다. 즉 피하는 것과 함께 계속해서 전도하는 것이 순결함을 지켜줍니다. 고인 물은 썩고 물은 흘러야 계속 맑아지는 것처럼 새 가죽 부대에 담긴 생수를 계속 퍼주어야 성령님이 계속 생수를 부어주십니다. 사도 바울이 대표적인 예이죠. 수많은 공격과 핍박을 받으면서 이 도시에서 저 도시로 옮겨다니며 끝까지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순결함의 행동 수칙을 간단히 요약하면 참고 이곳저곳으로 피해 다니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순결함이냐고 의문이 드나요? 자, 오늘 본문은 분명히 채찍질, 끌려감, 대적, 미움, 박해라는 단어가 나열된 제자의 고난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어느 대목에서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칼을 들어 맞서 싸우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미워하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공격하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분내고 성내라는 말씀이 없는 것입니다. 그들을 욕하라는 말씀조차 없습니다. 그것이 비둘기처럼 순결한 것입니다. 부디 우리 모두 예수로 인한 핍박이 임하여도 그 순결함을 지키며 끝까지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